한 교회에서 오랫동안 장기 목회를 하는 목사에게 있어서 가장 힘든 설교가 있다고 한다면 절기 설교입니다. 저 같은 경우 27년을 한결같이 홍익교회에서 사역을 했으니 이 성탄절이나 부활절 절기가 오면 똑같은 주제의 설교를 27번 하게 되는 겁니다. 그러니 신선한 설교가 나오기가 무척 힘이 듭니다. 자, 그럼에도 오늘 성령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에게 신선한 새 은혜를 부어주실 것을 간절히 소원합니다. 아멘. 오래전 SNS에 올라온 이런 글 하나가 있었습니다. 제목은 목사를 왜 조폭에 비유하느냐 였습니다. 목사와 조폭 사이는 공통점이 있는데, 첫째, 떼를 지어 다닌다. 둘째, 서로 형님이라고 부른다. 셋째, 윗분에 대한 충성을 강조한다. 넷째, 음식을 얻어먹고 다닌다. 다섯째, 출퇴근이 일정치 않다. 여섯째, 이게 마지막인데요, 아주 중요합니다. 피 흘림을 강조한다. 마르틴 루터는 성경을 꼭꼭 짜면 피가 뚝뚝 떨어질 것이다, 그런 얘기를 했어요. 구약을 짜면 어린 양의 피가, 신약을 짜면 예수님의 피가 흐르게 되는 것을 볼 것이다 라고 했습니다. 성경은 처음부터 피의 얘기로 시작합니다. 창세기에 보면 아담과 하와가 범죄하여 나무 그늘 아래 숨었을 때 하나님께서 찾아오셔서 아담과 하와의 벌거벗은 몸을 가려주지 않습니까? 바로 짐승을 죽이고 피를 흘려서 그 가죽으로 옷을 해 입혔습니다. 아벨이 드린 제사는 어떤 제사였습니까? 짐승의 피를 흘리는 피의 제사였습니다. 이 제사로 인하여 가인이 동생을 쳐 죽이지 않습니까? 의인의 죽음, 의의 피가 창세기 첫 부분부터 흐르고 있습니다. 무엇보다도 구약에서의 피 흘림은 유월절 어린 양의 피입니다. 애굽에서 마지막 날 밤 어린 양의 피가 뿌려진 히브리인의 집은 Passover, 죽음의 신이 넘어갔습니다. 구약의 제사는 피 흘림의 제사입니다. 대속의 제사였습니다. 구약의 이 모든 피의 말씀은 신약에 오신 한 분에게 집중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성취되고 있습니다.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피, 보혈의 피입니다. 자, 그런데요, 성경은 피, 십자가만을 말씀하고 있지 않습니다. 부활이 있고 그 뒤에 영광이 있습니다. 기독교 공동체의 첫 시작은 부활에 있었습니다. 십자가 때문에 흩어졌던, 그 피 흘림 때문에 흩어졌던 제자들은 부활의 주님을 목격하면서 다시 모여들었습니다. 그리고 부활을 통하여 비로소 십자가의 의미를 깨닫고 그리고 기독교 공동체가 시작되었습니다. 초대교회 제자들의 메시지는 두 가지였습니다. 십자가와 부활, 부활과 십자가였습니다. 사도 바울은 고린도전서 15장 13절 14절에서 만일 죽은 자의 부활이 없으면 그리스도도 다시 살아나지 못하셨느니라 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그리스도께서 만일 다시 살아나지 못하셨으면 우리가 전파하는 것도 헛것이요 또 너희 믿음도 헛것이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17절 말씀에 보면 그리스도께서 다시 살아나신 일이 없으면 너희 믿음도 헛되고 너희가 여전히 죄 가운데 있을 것이요 라고 했습니다. 부활이 없으면 우리의 믿음도 교회도 없습니다. 부활은 우리 믿음의 출발입니다. 그리고 마지막 역사의 끝은 몸의 부활로 완성되고 있습니다. 신약 성경에서 부활이란 단어는 두 가지로 사용되고 있습니다. 하나의 단어는 아나스타시스라는 단어예요. 그 말은 일어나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또 하나는 에게르시스라는 단어를 쓰고 있는데 그 말은 깨어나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부활의 신앙을 가진 자는 어떤 환경, 어떤 여건, 어떤 상황 속에서도 일어나는 자입니다. 잠자는 자가 아니라 깨어 일어나는 자입니다. 그리고 부활의 소망 가운데 깨어 일어나서 승리하는 자가 부활의 신앙을 가지는 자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속에 이 부활의 신앙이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잠자는 자가 깨어 일어나고 낙심된 자가 깨어 일어나고 승리를 향하여 달려나가는 하나님의 사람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지난주 코로나 확진 때문에 비전센터에 머물러 있었습니다. 그곳에서 부활의 역사가 곳곳에서 일어나고 있음을 저는 보았습니다. 잔디가 파릇하게 솟아나고 있었고 목련은 마치 팝콘을 튀기듯이 하얀 꽃망울을 터뜨리고 단풍나무들은 연붉은 잎을 돋아내고 있었습니다. 얼어있던 대지를 뚫고 파란 싹들이 막 뚫고 나오는데 정말 신비로웠습니다. 그것은 생명의 신비였습니다. 겨울 동안 죽어 있었던 것 같았는데 죽은 것이 아니었습니다. 단지 부활의 봄을 위하여 생명을 품고 잠자고 있을 뿐이었습니다. 생명이 있으면 죽어도 다시 살아나는 법입니다. 여기 이 사진을 보십시오. 곰취 새싹의 사진인데요. 정말 곰취의 씨앗은 먼지 같은 씨앗입니다. 근데 그것을 심었더니 이렇게 파란 싹을 내놓았습니다. 그 먼지 같은 씨앗 속에 생명이 들어 있었기 때문이었습니다. 생명 있는 것은 죽은 것 같아도 죽은 것이 아닙니다. 생명 있는 것은 죽어도 다시 삽니다. 수십 배나 더 묵은 대지 그 땅을 뚫고 일어서는 것이, 솟아나는 것이 생명입니다. 그래서 중력의 법칙을 거스리고 생명 있는 씨앗은, 생명 있는 나무는 위를 향하여 잎을 내고 싹을 내게 됩니다.
우리 인간 속에는 하나님께서 주신 영혼이 있습니다. 살아있는 혼, 리빙 소울이 있습니다. 그 속에 생명의 씨앗이 들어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죽은 지 나흘이나 지난 나사로의 무덤 앞에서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죽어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니 이것을 너희가 믿느냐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 무덤 앞에 마르다는 주여 그러하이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세상에 오시는 하나님의 아들이신 줄을 내가 믿나이다라고 고백을 했고, 주님은 죽은 자 가운데 있었던 그 나사로를 일어나 걸어 나오라 말씀하셨고, 그리고 나사로는 그 무덤을 열고 일어나 걸어 나왔습니다. 참된 신앙은 부활의 신앙입니다. 다시 사는 날 영혼의 봄날을 믿는 신앙 말입니다. 지난 한 주 수난주간 십자가의 길을 묵상하면서 우리 주님께서 그 무시무시한 그 고통의 십자가의 길을 어떻게 걸어갈 수 있었을까 묵상을 했습니다. 제가 묵상한 것은 세 가지였습니다. 하나는 주님에게는 하나님 아버지로부터 받았던 목적의식, 사명이 분명했고, 또 하나는 부활의 신앙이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 주님은 당신을 향하신 성부 아버지 하나님의 그 비전, 그 목적 앞에 철저히 순종합니다. 인류의 대속의 사명, 이 미션을 수행하기 위하여서 주님은 묵묵히 그 고난의 십자가의 길을 걸어갔습니다. 여러분, 삶의 목적이 분명한 사람은 어떤 고난도 어떤 환난도 능히 이기며 앞을 향하여 나아가는 사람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모두 힘든 시간을 보내고 있지만 하나님께서 주신 그 비전 앞에서, 하나님께서 주신 그 목적 앞에서 모든 고난을 이겨나가는 사명의 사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또 하나, 주님께서 십자가의 길을 묵묵히 걸어갈 수 있었던 것은 바로 아버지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부활을 믿었기 때문이었습니다. 주님은 부활의 영광을 미리 바라보고 있었습니다. 사망 권세를 이기시고 다시 일으키실 아버지 하나님, 그 성부 하나님을 신뢰했고 믿었습니다. 그랬기에 고난의 십자가를 능히 질 수 있었습니다. 아브라함이 가지고 있었던 믿음도 바로 이 부활의 믿음이었습니다. 아브라함이 독자 이삭을 모리아산에 번제로 올려드릴 때 이 부활의 믿음이 있었다라고 히브리서는 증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히브리서 11장 17절 19절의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함께 읽습니다. 아브라함은 시험을 받을 때 믿음으로 이삭을 드렸으니 그는 약속들을 받은 자로 되 그 외아들을 드렸느니라. 그에게 이미 말씀하시기를 네 자손이라 칭할 자는 이삭으로 말미암음이라 하셨으니 그가 하나님이 능히 이삭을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리실 줄로 생각한지라. 비유컨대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도로 받은 것이니라. 아멘. 아브라함의 믿음이 어디까지 올라갔느냐? 부활의 믿음까지 올라갔습니다. 죽은 자를 다시 살리시는, 이 독자 이삭을 모리아산에 올려드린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다시 살려서 나에게 돌려주실 것이라고 하는 그 아버지 하나님을 믿는 믿음이 아브라함 속에 있었습니다. 여러분, 이 믿음이 있는 자가 환경을 이깁니다. 이 믿음을 가진 자가 고난을 이깁니다. 환난을 이깁니다. 삶 속에서 결국 승리의 노래를 부릅니다. 오늘 우리에게 이 믿음, 부활의 믿음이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그런데요, 오늘 본문에 이 부활의 믿음이 없어서, 이 부활의 믿음을 가지지 못해서 절망의 걸음을 옮기는 두 제자가 있었습니다. 아마 12 제자 중에 사람은 아니었던 것 같습니다. 70인 제자 중에 한 사람이었던 것 같고, 그 한 사람의 이름은 글로바라 이렇게 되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주님께서 그들과 동행하여 주셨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예수님께서 자신들과 동행하여 주신 줄 알지 못한 채 슬픔과 절망의 걸음을 옮기고 있었습니다. 그 이유가 오늘 본문 16절에 나오는데요, 우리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함께 읽습니다. 그들의 눈이 가리워져서 그인 줄 알아보지 못하거늘. 눈이 가리워져서 부활의 주님을 못 알아보았다라는 것입니다. 헬라 원문을 보았더니 수동태로 나오고 있습니다. 외부적인 요인 때문에 눈이 어두워져서 예수님을 몰라 보았다라는 것입니다. 부활의 주님께서 찾아와 주시고 동행하여 주시고 말씀을 풀어주셨음에도 불구하고 그분이 부활의 주님인 줄 그들은 여러 가지 외부적인 요인들 때문에 알아보지 못했다라는 것입니다. 저는 세 가지를 묵상했습니다. 왜 저들이 외부적인 요인 때문에 주님을 알아보지 못했을까? 그 이유가 무엇일까? 첫째는요, 먼저 저들은 예수님에 대한 잘못된 기대를 가지고 있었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들이 주님을 따르고 주님을 만난 것은 바로 이분이 구약에서 약속하여 주신 메시아이긴 한데 우리를 정치적으로 세속적으로 이 땅을 구원해 주실 그런 메시아로 맞이했다라는 것입니다. 로마의 압제하에 있는 이 유대 민족을 저분이 구원하여 주시고 완전한 정치적인 독립을 허락하여 주시는, 그래서 이 땅에 하나님의 나라가 세워질 것이다라고는 그 믿음 때문에 주님을 쫓았습니다. 그런데 그분은 십자가에서 허무하게 죽어 가셨다는 거예요. 그렇게 그들은 절망하고 낙심하고 자신들이 가지고 있던 그 생각과 어긋났을 때 그들은 지금 엠마오로 내려가고 있습니다. 또 한 가지는 인간적인 경험과 지식 때문이었습니다. 왜냐하면 주님께서는 비참하게 십자가에 돌아가셨거든요. 그 당시 십자가는 저주의 형틀이었습니다. 사형수 가운데 가장 잘못된 가장 극악한 강도나 배신자에게 내리는 사형 형틀이 십자가였습니다. 십자가에 죽는다는 것이 얼마나 비참한 일인가. 그렇게 돌아가신 예수가 부활했다. 그건 생각할 수도 상상할 수도 없는 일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자기 경험, 자기 지식에 꽉 붙잡혀 있었기 때문에 예수님의 그 거룩한 부활의 역사를 수용할 수 없었던 것입니다. 셋째로 그들의 눈이 가려워졌던 것은 평소 예수님께서 하셨던 그 말씀을 믿지 못했기 때문이었습니다. 22절에 보면 어떤 여자들이 예수님께서 다시 살아나셨다라고 하는 소문을 퍼뜨린다는 말씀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 제자들은 평소에 예수님께서 하셨던 말씀을 귀담아 듣고 있었다면, 아, 주님께서 하셨던 말씀이 지금 성취되었구나, 그렇게 알아들었을 것입니다. 예수님은 공생애 기간 동안 제자들에게 십자가의 죽음과 그 후에 부활이 있을 것이라고 누누이 누누이 말씀하셨고 설명해 주셨습니다. 그랬다면 그런 소문이 들려왔다고 한다면, 아, 예수님께서 그때 그 말씀을 하셨지, 살아나셨구나, 그렇게 믿고 부활의 주님을 만나기를 고대하는 것이 마땅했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들은 주님의 말씀을 귀담아 듣지 않았습니다. 마음으로 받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믿지 못했습니다. 그랬기에 오늘 예수님은 그들에게 찾아오셔서 25절에 뭐라고 말씀합니까? 미련하고 선지자들이 말한 모든 것을 더디 믿는 자들이여, 그렇게 책망하지 않습니까? 주님께서 부활하셨다는 소문이 들려왔을 때 그 소문을 반가워하면서, 그럼 그렇지, 말씀대로 성취되었어, 주님께서 말씀하신 그대로 부활하셨어, 기뻐하며 그 빈 무덤을 향하여 달려가는 것이 마땅하지 않겠습니까? 그러나 선지자들이 말씀하셨던 그 말씀을 믿지 못했기에, 예수님께서 하셨던 말씀을 귀담아 듣지 않았기 때문에, 그 말씀에 대한 신뢰와 믿음이 없었기 때문에 부활하신 주님을 찾지도 않았고, 오히려 그 소문 때문에 자신들이 죽을까봐 지금 엠마오 길로 벌벌 떨면서 내려가고 있었습니다. 만약 제자들 중에 한 사람이라도 예수님이 부활하신 것을 믿었다면 상황은 달라졌을 것입니다. 천사들도 무덤을 찾았던 제자들이 그렇게 말씀하지 않았습니까? 어찌하여 산자를 죽은 자 가운데서 찾느뇨? 그렇게 말씀하지 않았습니까? 자, 그런데요, 오늘 예수님은 이렇게 믿음 없고 미련한 제자들을 변화시키기 위해서 세 가지 일을 하십니다. 첫째는 저들을 찾아오십니다. 보십시오. 이들은 예수님을 버렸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당신을 버리고 떠나간 제자들을 찾아가십니다. 그리고 함께 하십니다. 동행하십니다. 그리고 말씀을 풀어주십니다. 떡을 떼어주시고 축복의 기도를 해주십니다. 가슴을 뜨겁게 만들어 주십니다. 그때서야 이 제자들은 주님을 붙들기 시작합니다. 엠마오에 도착했을 때 주님은 가시던 걸음을 더 가시려고 했고 제자들은 그러한 주님을 자신의 집으로 강권하여 드립니다. 비로소 제자들은 적극성을 띠기 시작합니다. 말씀을 더 듣고 싶은 거예요. 아직도 함께 동행하시는 그분이 부활의 주님이신지는 알지는 못합니다. 그럼에도 말씀을 풀어주시는 그분을 그냥 보내드릴 수가 없었습니다. 강권하여 집으로 모셔드립니다. 바로 여기에 오늘 우리가 해야 할 일이 있습니다. 찾아오시고 동행하시는 분은 우리 주님이십니다. 그러나 그분을 우리의 심령에, 우리의 집에, 우리 교회의 이민족 속에 초청하고 모셔드리는 일은 바로 저와 여러분이 해야 될 일입니다. 어느 날 천사가 소돔과 고모라 땅을 멸망시키기 위하여서 아브라함이 살고 있는 장막 앞을 지나가고 있었습니다. 그때 아브라함이 어떻게 합니까? 그 천사들을 강권하여 자기의 장막으로 모셔드립니다. 그때서야 하나님께서 그 소돔과 고모라 땅을 향한 비밀의 말씀과 아브라함 가정에 주시고자 하는 예언의 말씀을 허락하여 주십니다. 아브라함은 지나가시는 그 천사를 자기 집으로 초청했고 모셔드렸습니다. 그리고 계시의 말씀을 받았습니다. 우리 예수님께서 여리고에 들어가셨다가 여리고를 지나가실 때 그 성에 삭개오라고 하는 세리장이 주님을 만나고 싶었습니다. 달려갔습니다. 그런데 키가 작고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둘러싸고 있었기에 주님을 만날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뽕나무 위로 올라가서 주님을 내려다보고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주님은 그러한 삭개오의 마음을 아셨어요. 그 길을 지나가시다가 멈춰 서시고 그 뽕나무 위에 있는 삭개오를 바라보시면서 삭개오야 내려오너라, 내가 오늘 너의 집에 유하겠다. 지나가시고자 했던 주님께서 그날 여리고성에 머무십니다. 그것도 여리고 사람들의 손가락질나는 죄인 삭개오의 집에 들어갑니다. 그리고 같이 식사를 합니다. 그것은 내가 너의 친구가 되겠다라는 것입니다. 지나가시는 분은 주님이십니다. 그러나 초청하여 모셔드린 사람은 삭개오였습니다. 오늘 우리가 해야 될 일은 우리와 동행하시고 우리에게 말씀을 주시는 그 주님을 내 심령 속에, 우리의 가정 속에, 내 삶의 자리에 초청하고 강권하여 모셔드려야 합니다. 그럴 때 하나님의 임재가 있습니다. 그럴 때 하나님의 기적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축복이 우리의 가정 속에 임하게 되는 것을 보게 될 것입니다. 두 번째, 예수님은 이 제자들에게 성경을 풀어서 말씀을 전하여 주십니다. 아주 긴 설교를 하십니다. 한나절 동안 계속 말씀을 풀어주었으니까 얼마나 많은 말씀을 하셨겠습니까? 27절에 보니까는 이에 모세와 및 선지자의 글로 시작하여 모든 성경에 쓴 바 자기에 관한 것을 설명하시니라 라고 했습니다.
모세와 선지자의 글이라고 하는 것은 모세오경과 그리고 예언서의 말씀을 하나하나 풀어서 당신 자신을 지금 증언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 주님의 말씀에 이 제자들의 가슴이 뜨거워지기 시작했습니다. 그랬더니 제자들에게 어떤 일들이 일어났습니까? 31절에 보면 저희의 눈이 밝아져 그인 줄 알아보았더니 라고 했습니다. 가리워졌던 그들의 눈이 밝아졌습니다. 그리고 부활의 주님을 그들은 만나게 됩니다. 요한은 하나님을 로고스, 말씀이라고 했습니다. 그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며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라. 그런데 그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시니 독생자의 영광이다라고 했습니다. 말씀이신 그분, 바로 그분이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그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찾아오셔서 말씀을 전하여 주시고 말씀을 풀어주십니다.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정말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고 운동력이 있어서 좌우의 날선 어떤 검보다 예리하여 우리의 혼과 영과 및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개기까지 한다라고 했습니다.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 속에 이 하나님의 말씀이 살아있기를 원합니다. 믿음 생활을 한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말씀이 내 혼을 쪼개지 아니하면 우리는 늘 세속적인 생각을 하고 신앙생활을 해도 영적인 생각이 아니라 세속적이고 혼적인 생활을 하는 그런 신앙생활을 해나갈 수가 있습니다. 성도 여러분, 변함없이 우리를 진리와 승리로 이끌어 가시는 그 말씀을 사랑하시고 그 말씀을 따라 삶을 계획하시고 그 말씀을 따라 한 걸음 한 걸음 걸어가는, 그래서 종국에는 하나님께서 약속된 그 말씀이 우리의 심령과 우리의 가정 속에 성취되는 그날을 보는 하나님의 사람 되기를 소원합니다. 세 번째, 예수님께서 두 제자에게 하신 것은 30절 말씀에 보면은 떡을 가지사 축사하시고 저희에게 주심에 저희 눈이 밝아졌다라고 했습니다. 주님은 두 제자들을 위하여 말씀만 전하여 주신 것이 아니라 성찬을 가지시고 떡을 떼어 주십니다. 그리고 축복의 기도를 해 주십니다. 십자가를 지시기 전날 밤 제자들을 위하여서 떡을 떼어 주셨던 주님께서, 그리고 십자가에서 당신의 몸을 찢어서 우리를 위하여 내어주셨던 그 주님께서 지금 실패와 낙심 속에서 걸어가고 있는 이 두 제자에게 또다시 떡을 떼어 주십니다. 그리고 축복의 기도를 해 주십니다. 그때서야 두 제자의 눈이 밝아졌고 그동안 자신들과 동행하여 주셨던 그분이 부활의 주님이신 것을 깨닫게 됩니다. 주님은 오늘 또 우리와 동행하실 뿐만 아니라 우리의 필요를 채워주시기를 기뻐하십니다. 말씀만 주시지 않고 육신의 떡도 떼어주십니다. 뿐만 아니라 우리를 한없이 한없이 축복하여 주십니다. 오늘 우리는 이 사실을 알아야 합니다. 할렐루야. 자, 이러한 주님을 다시 만난 두 제자들은 어떻게 합니까? 그날 밤 그들은 다시 예루살렘으로 올라갑니다. 지금 이들은 엠마오와 예루살렘을 세 번 걸음하고 있습니다. 먼저는 엠마오에서 예루살렘으로 올라갔던 첫 번째 걸음이 있었습니다.
이 첫 여행은 예수님을 바라보는 희망의 걸음이었습니다. 자신들의 꿈과 소망이 성취되기를 바라는 그러한 여행이었습니다. 그러나 이 첫 번째 걸음에서 저들은 고난의 십자가를 보았고 결국 그들은 낙심하고 좌절할 수밖에 없었고, 그래서 두 번째 걸음을 하고 있습니다. 바로 그것이 예루살렘에서 엠마오로 내려가는 실패와 절망의 걸음이었습니다. 슬픔의 걸음이었고 낙심의 걸음이었습니다. 자, 그런데 여기 세 번째 여행, 세 번째 걸음이 있습니다. 엠마오에서 다시 예루살렘으로 올라가는 걸음이었습니다. 엠마오로 내려가는 절망의 걸음에서 부활의 주님을 만난 후에 이제는 부활의 소망을 전하는 사명자가 되기 위하여 그날 밤 두 사람은 바로 일어나 예루살렘으로 올라갑니다. 그리고 자신들이 만난 그 부활의 주님을 증언하는 증언자가 됩니다. 바로 이 여행이, 이 걸음이 오늘 저와 여러분이 걸어가야 될 여행이고 걸음입니다. 오늘 우리 역시 눈이 가리워져서 예수님을 못 볼 때도 있고, 그래서 낙심하고 좌절하고 절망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이 부활의 아침, 그 부활의 주님을 새롭게 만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소원합니다. 그래서 다시 부활의 소망을, 부활의 메시지를 증거하는 증언자가 되는, 그리고 부활의 승리 속에 함께 참여하는 하나님의 사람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지난주 오베데돔 기도회 때 저에게 있어서는 형제처럼 지내는 우리 부산 큰숲교회 김원철 목사님의 손자 요한이를 위하여 우리 다 같이 중보하며 기도를 했습니다. 그런데 어제 참으로 가슴 아프게 뇌사 상태에 빠져 있었던 우리 요한이가 깨어나지 못하고 눈을 감았다는 소식을 제게 전해 주었습니다. 어제 오후에 아이의 아빠 김예찬 목사가 이런 글을 보내어 주었는데요. 그 중에 한 토막만 읽어드리겠습니다. 요한이는 4월 16일 12시 36분 사망 선고를 받았습니다. 산소 포화도가 내려가고 잠이 드는 그 순간까지 옆을 지켰습니다. 잠이 든 요한이는 그저 일상의 삶을 살 때 한없이 귀여웠던 얼굴 그대로였습니다. 그 후 요한이를 영안실에 안치를 했고, 예루살렘에 계신 요한이의 할아버지 김원철 목사님과 할머니 박혜정 사모님, 삼촌 예성이가 올 때까지 기다리기로 했고, 돌아오시고 난 후 남은 일정을 진행하기로 했습니다. 저와 김지혜 사모는 함께하는 가족 여러분들에게 저희 믿음의 고백을 알려드리려 합니다. 오늘 요한이를 영안실에 안치해 놓고 기도로 와주신 큰숲 가족들에게 감사의 인사를 드리고, 차에 앉아 지혜 사모와 주님의 얼굴을 구할 때 우리 안에 계신 성령님께서 고백하게 하신 것을 아래와 같이 적습니다. 하나님, 우리 목숨보다, 귀한 요한이보다 하나님 당신을 더 사랑합니다.
그 어떤 것보다 예수님 당신을 사랑합니다. 이 말은 요한에게 일어날 놀라운 일을 포기한 것이 아닌 것을 꼭 알아주십시오. 자녀를 살리기 위해 절박하게만 자비를 구하며 말씀을 보며 기도하는 저희에게 주님께서 새로운 길을 열어주셨습니다. 그것은 부활하신 예수님을 사랑하고 기대한 마음으로 찾고 예배하는 것이었습니다. 부활의 아침을 지키던 여인들처럼 예수님을 간절히 찾았습니다. 부활하실 것을 알았기에 그 앞에서 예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무덤 앞을 지켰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아름다운 예수님을 가장 풍성히, 가장 영광스럽게 만났습니다. 사랑하는 가족 여러분, 이 모든 과정 가운데 예수님을 우리 눈앞에서 절대로 놓치지 않겠습니다. 인간적인 후회와 사람들로부터 듣는 위로에서 느끼는 인간적인 소외, 상실감보다 사랑하는 예수님께 나의 눈을 고정시키렵니다. 목마른 사슴이 시냇물을 찾듯이 파수꾼이 아침을 기다리듯 우리의 영혼이 부활의 주님을 사랑하고 기대하며 기다리겠습니다. 소식을 듣고 말할 수 없는 아픔이 제게 밀려왔습니다. 저희 집 손녀 지온이보다 조금 늦게 태어났기에 아기의 사진을 서로 주고받으며 함께 기뻐했는데 그렇게 빵긋 웃으며 환한 미소를 보이던 아이가 차가운 몸이 되었다는 것이 도무지 받아들이기 힘들었습니다. 그럼에도 아기의 아빠와 엄마 그리고 할아버지 목사님 부부가 부활의 믿음으로 이 아픔의 시간을 이겨내고 있음을 보며 감사했습니다. 오늘 부활의 예배를 드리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각자 삶의 자리에 아픔과 고통과 그리고 절망의 순간이 온다 할지라도 마지막 최종적인 승리를 주시는 그 부활의 주님을 바라보며 소망 가운데 승리하는 믿음의 백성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랜 팬데믹의 생활 속에서 눌려 있었던 저희들에게 이 부활의 아침을 허락하여 주시고 이제는 일상의 회복을 위하여 차근차근 준비케 해주시니 감사합니다. 먼저는 우리 속에 허물어졌던 영적인 제단들이 다시 수축되고 회복되게 하여 주시고 함께 공동체가 축제 예배를 드리며 하나님의 임재를 마음껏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여전히 아픔과 절망과 낙심과 고통 중에 있는 성도들이 있으며 확진으로 인하여서 격리 중에 심한 육체의 고통 중에 빠져있는 우리 성도들이 있습니다. 찾아가 주시고 여호와 라파 치료의 회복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자식을 잃고 또 사랑하는 부모, 형제, 자매를 잃고 고통 중에 있는 우리 성도들에게 부활의 소망으로 충만케 하여 주셔서 마지막 주님께서 영광의 나팔, 승리의 나팔을 부르고 오실 때 함께 몸의 부활로 주님을 영접하며 다같이 만나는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삶의 고난 중에 있는 종들 부활의 신앙으로 일어서게 하여 주시고 깨어나게 하여 주시고 승리의 노래를 부르게 하여 주시옵소서. 자식을 잃고 슬픔 속에 있는 큰숲 교회 믿음의 식구들과 예찬 목사님 저 부부 위에와 할아버지 할머니 저 가정 위에 위로를 더하여 주시되 이 속에서 주신 하나님의 음성을 들으며 더욱 승리의 걸음을 걸어가는 주의 종 가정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